아브라함 이야기 두 번째 시간, 믿음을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같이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시작하면 멋지고 예쁜 목소리로 읽는 겁니다. 또박또박 준비 시작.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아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창세기 15장 5절 말씀. 아멘. 자, 여러분, 계속해서 이어지는 이야기는 지난 이야기들을 살펴보는 것도 너무 중요하죠. 그래서 돌아갑니다. 지난 시간으로 전전전전전전전전전전전전. 자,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사람을 만드셨을 때부터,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을 때부터 나는 간절히 바라는 게 있어. 너희가 서로 사랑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너희가 내가 너희를 위해 만들어 놓은 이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아름답고 건강하게 갖고 갔으면 좋겠어라고 시작하셨지만, 아담과 하와 때도, 가인과 아벨 때도, 노아 때도, 바벨론 때, 바벨탑 때도 사람들은 계속해서 죄를 지었다, 하나님처럼 되고자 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살펴봤어요. 하지만 우리 하나님 그래도 사람을 만드신 목적을, 그 기대를, 그 꿈을 잃지 않으시고 한 사람을 부르셨다 그랬죠. 바로 누구예요? 아브람. 맞아요. 아브람을 부르셨어요. 부르셨는데 아브람에게 엄청난 말씀과 약속을 주셨다. 전도사님이 이야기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아브람아, 고향과 너한테 익숙했던 것 모두 다 떠나야 돼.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라. 내가 앞으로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약속도 해주셨다 그랬어요. 이렇게 내가 너가 그 땅으로 가면 그 큰 민족을 이루게 해줄게. 그리고 땅의 모든 사람이, 그 땅의 모든 사람이 아니고요, 이 모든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되는 또 모든 사람들이 너 때문에 복을 얻게 될 거야. 엥? 복은 뭐였을까 하면서 전도사님이 지난주에 아브라함이 우리의 믿음의 뭐라 그랬을까요? 혹시 와우! 맞아요. 믿음의 조상. 근데 전도사님이 지난주에 얘기해 줄 때 조상이 나랑 아예 상관없는 사람을 조상이라 그런다 그랬어? 나랑 관계가 있는 사람을 조상이라 그런다 그랬어?
맞아. 관계가 있는 사람, 아주 아주 오래된 사람이지만 나랑 내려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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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다 보면 내가 있는 그 관계가, 그 관계에서 얘기할 수 있는 게 조상이라 그랬어요. 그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통해서 오늘도 우리는 예수님을 믿게 되고 알게 되고 또 그 복을 경험하고 있는 거거든요. 자, 근데 이렇게 이 약속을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중요한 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 좋아요. 그러면 그렇게 제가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하시고 그 말씀대로 따를게요. 또 약속도 제가 믿을게요. 근데 있잖아요, 제가 바라는 게 있어요. 큰 민족을 이룰 거라면 당장 저에게 자녀가 없는데, 얘들아, 지난주에 전사님 얘기를 못했던 얘기가 있지만 이때 당시에 아브라함의 나이가 몇 살인지 알아? 이것도 성경 퀴즈 내야겠다. 바로 아니야. 아직 100살 전이었어. 바로 75살이었어요. <gasps> 우리 지금 우리 중에 75살인 사람 한 명도 없을 거야. 우리 중에 그래요. 할아버지는 75살이 넘으셨을 수 있지만, 자, 우리 중에는 없을 만큼 사실 엄청 나이가 많은 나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그때도 하나님은 아브라함 너를 통해서 많은 민족들이 생겨나게 할 거야 라고 약속을 해주셨다는 거예요. 얘들아, 민족이 생긴다는 건 뭐야? 자녀가 낳아야, 자녀가 생겨야 그 자녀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생겨난다는 거잖아요. <gasps> 근데 하나님이 엄청난 약속을 하신 거지. 근데 얘들아, 중요한 건 아브라함이 여기서 하나님 좋습니다. 그러면 당장 제가 하나님 말씀도 따를 거고요, 하나님의 약속도 믿을 테니까 당장 내일, 당장 1년 뒤에 하나님께서 저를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계속해서 그 증거들을 보여주세요 라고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이 하나님의 명령과 약속을 듣고 어떻게 했어요? 그 땅을 떠나서 나한테 너무너무 익숙했던, 편안했던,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행복했던 그 땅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그 땅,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고 있는 땅, 맞아요, 가나안 땅으로 가게 돼서 하나님이 주신 복을 누렸더라 라고까지 지난주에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해서 먼저 첫 번째로 볼 때 믿음이라는 건 증거 있어요? 증거를 보여주면 내가 믿을게요 가 아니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약속해 주시는 하나님을 믿는 거다. 증거를 믿는 게 아니고, 증거를 보아야만 믿는 게 아니라 약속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 자체를 믿는 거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이제 오늘은 이 믿음을, 자, 우리는 한편으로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요 그 믿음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 믿음 따라 우리가 살아갈 때, 자, 내가 아주 옛날에 약속했지, 그때 약속을 너희가 기억하고 있니? 이렇게 아주 오랜 후에 찾아오셔서 말씀하는 분일까? 자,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왜 이 생각을 해볼 수 있냐면요, 아까 아브라함 나이 몇 살이라 그랬어요? 혹시 기억나는 사람? 와, 우리 친구들 숫자 쏙쏙 들어가나 보다. 맞아요. 75살이라 그랬어요. 근데 여러분, 지난주에는 전도사님이 아브라함이 그 땅을 떠나서 하나님이 주신 약속하신 복을 누렸다 하고 끝났다 그랬지만, 사실 그건 아브라함 이야기의 처음과 거의 마지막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처음이랑 마지막만 얘기한 거예요. 그 중간의 이야기를 오늘부터 이제 시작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 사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던 그 자손, 그 자녀를 볼 때까지 진짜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 있잖아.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거, 그게 진짜 조금이라도 이제 시작되는구나, 이루어지기를 시작하는구나 라고 하기까지 몇 년 걸렸을 것 같아? 자, 한번 두 명만, 두 명. 자, 몇 년 걸렸을 것 같아요? 저기 이래 몇 년 걸렸을 것 같아요? 뭐라고요? 7년? 7년. 자, 좋습니다. 7년 좋아요. 자, 한 명 더. 우리 3학년 했으니까 우리 서아 한번 해볼게요. 뭐라고요? 다시 한번. 오! 진짜? 진짜로? 어떻게 알았지? 맞아요. 여러분, 신기하다. 어떻게 알았어, 서아야? 맞아요. 여러분, 아까 아브라함의 나이 몇 살? 75살. 근데 아브라함이, 아브라함 할아버지라고 부르는 게 더 맞겠죠? 아브라함 할아버지가 아들, 첫째 아들을 태어나서 본 게 몇 살일까? 75 더하기 25는? 맞아요. 100살이었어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우와, 100살에 아들이 태어났구나 해서 신기해할 수 있지만, 전도사님이 오늘 얘기하려는 건 이거예요. 하나님이 분명 약속하셨어요. 말씀하셨어요. 근데 몇 년 뒤에 그게 이제 보이기 시작했다고요? 25년. 하나님이 약속하신 게 바로 다음날 내가 좀 볼 수 있으면 좋겠는데 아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그 약속이 진짜 이루어지는 걸 보기까지 25년이라는 시간이 걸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전도사님이 아까 우리가 이런 궁금증 가질 수 있다 그랬어요. 그럼 하나님은 처음 약속하시고 처음 말씀하신 때로부터 아주 오랜 뒤에 시간이 지나서야 그때 말씀 한번 다시 오셔가지고 말씀해 주시고 이루어 주시는 분인가? 라고 우리가 충분히 궁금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아까 전도사님이 말한 아브라함의 첫 이야기와 마지막 이야기 그 사이의 이야기들을 지금부터 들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뒤로 돌아갈게요. 다시 떠나기 전으로 돌아왔어요. 자, 돌아왔어요. 자, 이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 땅을 떠납니다.
떠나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갔어요. 근데 얘들아, 그 땅에는 아무도 살지 않는 빈 땅이었을까? 아니면은 이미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었던 땅이었을까? 1번일까 2번일까? 과연. 자, 한번 들어봐. 1번 나왔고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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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2번, 1번. 우리 서준이 2번. 자, 우리 은결이 1, 1이야? 1번. 자, 우리 소은이 2번. 자, 정답을 공개합니다. 자, 정답. 그 땅은 비어있는 땅이 아니었습니다. 예, 2번이었어요. 2번. 그래서 아브라함은요. 자, 다시 집중. 다시 집중. 자, 아브라함은 그래서 그 땅에 들어갔을 때 많은 사람들이랑 같이 살아야만 했어요. 근데 같이 살 때 사이좋게 살면 좋은데 다툴 때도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땅에서도 여러 전쟁들, 실제로 여러 전쟁들을 경험했어야만 했어요. 물론 그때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함께 하셔서 그 모든 전투에서 이기게 하셨는데, 그렇게 전쟁에서 승리하고 난 어느 날, 자, 시간이 이제 더 지난 거죠. 그 땅을 떠나왔어요. 하나님 보여주실 땅으로 왔고요. 그 땅에서 다른 사람들과 지내다가 전투를 벌이기도 하고 이기기도 했어요. 자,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십니다. 그게 오늘 우리가 읽은 창세기 15장의 내용이에요. 아브라함을 찾아오시더니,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의 방패가 된다. 모든 위협으로부터, 모든 두려움으로부터 널 막아줄 존재가 바로 나야. 그리고 내가 너의 상급이다. 어려운 말이죠. 너의 최고의 자랑이다. 뭐 이렇게 이해해도 충분히 될 것 같아요. 너가 늘 즐거워하고 늘 자랑할 수 있는 너의 최고의 상급이다. 그게 바로 나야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근데 여러분, 이런 말씀 하나님이 들려주시면 얼마나 좋을까요? 막 전도사님이라면, 와, 맞아요 하나님, 저의 방패 되시는 하나님 때문에 제가 전투에서 이겼다니까요, 막 이렇게 얘기할 것도 같아요. 근데 아브라함의 반응이 조금 달랐어요. 뭐라고 아브라함은 이야기했냐면, 하나님, 하나님, 저에게 주시려는 것이 무엇입니까? 어? 갑자기 이런 대답을 하네? 아브라함이 왜 이런 대답을 했을까? 다시, 하나님, 하나님, 저에게 주시려는 것이 무엇입니까? 응? 하나님이 내가 너의 방패가 된다고 얘기했는데 아브라함은 갑자기 그냥 물어본 거예요. 하나님, 저에게 주시려는 게 뭐예요? 라고 했던 그 이유, 바로 뒤에 이어오는 아브라함의 말을 통해서 왜 그 질문을 했는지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아브라함이 그 뒤에 바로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 하나님 저에게 자녀를 약속해 주신다고 했는데 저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복을 받을 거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아직까지 저에게 자손이, 자녀가 없네요. 아, 저를 오랫동안 섬기고 있는, 저를 도와주고 있는 저의 신하, 저의 부하 엘리에셀이면 될 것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내가 너의 방패가 되어줄게, 내가 너의 큰 자랑이 되어줄게 라고 얘기했지만 아브라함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그 약속을 기억하고 있었던 거예요. 언제 이루어지지? 언제 이루어지지? 언제 자녀가 태어나지? 왜 안 태어나지? 하고 있었던 거죠. 그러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한테 저에게 주시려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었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어떻게 보면 아브라함을 보면 하나님이 하신 그 약속을 점점 시간이 가면 갈수록 사실 우리가 생각할 때 그게 맞잖아요. 나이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아기를 낳기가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려운 게 맞아요. 어쩌면 자연스러워 보여요. 하나님, 쉽게 얘기하면 무엇을 주시렵니까? 라는 질문은 하나님, 제가 이해한 게 아니었나요? 라고 이야기하는 거랑 비슷해요. 그렇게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약속을 바로 온전히 믿지 못하는 모습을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서 보였던 거죠. 근데 자, 오늘의 최고 집중해야 될 순간, 여기서 하나님이 어떻게 반응하시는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밖으로 끌고 가셨대요. 혼내려고? 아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있던 자리에서 밖으로 끌고 가신 다음에 오늘 우리가 읽었던 그 말씀, 하늘의 뭇별, 어려운 말이죠. 안 쓰는 말이죠. 쉽게 얘기해서 정말 무수히 많은 별, 셀 수도 없는 별. 우리 친구들 중에서 별 셀 수도 없는 별 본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요, 맞아요, 있을 거예요. 자, 여러분, 그때를 상상하면서 지금 들어봐, 얘들아. 아브라함은, 얘들아, 그때는 우리 얼마나 자연이 깨끗했겠어. 별이 진짜 우주가 보였을 거야. 근데 얘들아, 그 셀 수 없는 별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은 다시 한 번 더 약속하셨어요. 아브라함아, 저 셀 수 없는 별들 보이지? 셀 수 없이 눈부신 저 별들 보이지? 저 별들처럼 너의 자손을 분명히 많게 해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시고 다시 한번 흔들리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하나님 진짜 그 약속 맞아요? 했던 그 믿음을 하나님은 다시 한번 더 구체적으로 별들까지 보여주시면서 붙잡아 주셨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성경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기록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보여주신 약속, 하나님이 보여주신 증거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그것을 그의 의로 여기셨다가 아니고요. 아브라함이 믿었던 건요, 그 약속을 하시는 나를 인도해 주시고 무수한 별을 보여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또 다른 이름이 구약에서는 여호와라는 이름이에요. 그래서 아브람이 하나님 그 자체를 믿으니, 나에게 말씀해 주시는 그 하나님 자체를 믿으니 하나님께서 이것을 그의 의로 여겼다. 조금 어려운 말이죠. 쉽게 설명해 줄게요. 그의 합격이다. 하나님의 마음에 우리 모든 사람은 죄 때문에 하나님을 온전히 알 수도 없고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들 수도 없지만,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자체를 믿으니, 아브라함아, 너는 정말 믿음의 조상이 될 만한 그런 존재구나 라고 하나님께서 의롭게 여겨주셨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면서 오늘 말씀은 마무리가 됩니다. 여러분, 자, 오늘 아브라함과 비슷한 상황들이 우리 친구들에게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엥? 정말요? 저는 자손이 필요 없는데요. 저는 아직 아기를 낳을 필요도 없는데요. 그렇게 적용하는 게 아니고요, 얘들아. 우리도 이제 새로운 환경에 갔어요. 정말 아브라함이 아버지와 친척과 내가 익숙했던 땅을 떠나온 것처럼 이제는 낯선 환경, 낯선 학교, 낯선 선생님, 그리고 친해져야만 하는, 얘들아, 그리고 친구들이랑 지내다 보면 친하게만 지낼까? 아닐 거야. 그 안에서 또 오늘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다투는 일도 있을지도 모르겠어. 그런데 그러다 보면 우리 친구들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있을 수 있어요? 아, 하나님, 제가 두렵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 말씀 따르면 하나님이 저를 그 학교에 보내신 이유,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 반 친구들을 만나게 해주신 이유도 알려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면서요. 이루신다면서요. 근데 왜 자꾸 저는 친구들이 저를 괴롭히기만 하고 친구들이랑 사이가 안 좋아지기만 하고 뭔가 상황이 저를 도와주지 않는 것 같죠? 라고 우리는 얼마든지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 말씀 따라서 학교에서 산다고 생각하고 다짐했는데 왜 자꾸 어려운 일만 생기는 거예요? 라고요. 근데 여러분, 그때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라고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매 순간 순간 순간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어떻게 이루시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이제 새학기 시작했잖아요. 아까 시작하면서 전도사님 얘기한 것처럼 우리 친구들 새학기에 이제 배정된 반이, 나의 반이 마음에 드는 친구도 있겠지만 사실 왜 저는 마음에 안 들어요 하는 친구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우리 친구들 이제 앞으로 또 올 한 해 동안 정말 우리 친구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실 하나님을 기대했으면 좋겠고요. 계속해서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따라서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말하는 것도 행동하는 것도 표정 하나하나도 우리 친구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대로 따뜻하고 늘 사랑이 넘치는 우리 친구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오늘 이 시간 아브라함 두 번째 이야기 마무리하면서 우리 구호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들었던 이야기를 기억하면서 우리 같이 구호 외쳐보도록 할게요. 준비하시고, 자, 구호 외칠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구호 외쳐볼게요. 자, 얼마나 우리 친구들 딱 소리가 아주 씩씩한지 보겠습니다. 자, 구호 준비! 야! 자, 구호 우리 외칩니다. 시작! 믿음을 붙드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라!